자, 여기 있지, 여기 있지. 강쇠. 자, 강쇠 점사. 그렇지. 구당, 구당.
아, 바로 날라가 버리네.
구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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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당 점사. 자, 구당 점사, 구당 점사. 구당 점사, 점사. 미스터 파마, 미스터 파마 뒤에 미스터 파마 점사, 점사. 미스터 파마부터 파마 점사, 파마 점사. 파마, 파마, 파마 점사, 파마. 뒤에 파마, 파마. 파마 점사요, 파마 점사. 잡았고, 잡았고, 구당원이, 구당원이, 구당원이 점사. 구당원이 점사, 구당원이 점사. 구당, 구당, 구당. 구당원이, 구당원이 점사, 점사. 구당원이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자, 그 다음 팀킬, 팀킬. 팀킬부터 팀킬, 팀킬. 자, 팀킬, 구당원이 말고 팀킬, 팀킬, 팀킬 점사. 팀킬, 팀킬이요, 팀킬. 잡았고, 잡았고. 그 다음 구당원이 점사. 요거 점사, 점사, 점사.
어,
비비, 비비. 비비부터 단검.
야, 나만 따르네, 나만.
단검이요, 단검. 단검 비비, 단검 비비. 비비, 비비 점사, 비비 점사. 비비 점사, 비비부터 비비. 비비 점사. 그 다음 구당, 구당, 구당. 자, 구당, 구당. 구당 점사, 구당 점사. 구당 점사. 구당, 구당. 자, 구당, 구당. 구당 점사, 구당 점사. 디버프 걸고, 디버프 걸고. 디버프 걸고. 구당, 구당. 팀킬, 팀킬. 자, 팀킬. 팀킬로요. 팀킬부터 팀킬. 자, 팀킬, 팀킬. 팀킬로래, 팀킬. 팀킬, 팀킬. 팀킬, 팀킬. 팀킬 점사. 뒤에 더 오나? 더 오네, 더 오네. 파마, 파마. 파마, 미스터 파마. 파마, 파마. 파마. 자, 파마, 파마. 파마. 파마, 파마. 아, 이거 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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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죽기요, 죽기. 지금 죽기, 죽기 해야 돼, 죽기. 아, 많이 잡긴 했는데. 죽기. 죽기, 죽기, 일단. 정비. 아, 나 무지 버텼네. 뒤에, 뒤에 채공 제조. 채공 점사! 채공 점사! 뒤에 채공 점사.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채공, 채공. 채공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음.
자, 이거, 얼른, 얼른. 자, 스턴이라도 한번. 채공. 여기 도초, 도초. 도초 위에 갈까. 스턴, 스턴, 그렇지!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잡았어, 잡았어. 됐어.
채공, 채공, 뒤, 뒤. 뒤에 채공, 채공, 채공 점사. 채공 점사, 점사, 채공 점사. 채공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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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점사. 점사, 점사, 그렇지, 그렇지, 점사. 잡았어, 잡았어.
누구부터?
여기 왕사부, 왕사부 땡겨, 감히.
왕사부.
왕사부. 같은 왕시지만 점사요, 왕사부! 왕사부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왕사부! 왕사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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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사부 잡았어. 아주 잘했어요. 그 다음 이제 실세양인데,
실세양. 또 하나 더 있어요.
더 있는데, 일단 실세양부터, 흑사풍님. 자, 자, 빠지고, 빠지고, 실세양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실세양 점사요, 점사! 실세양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실세양 점사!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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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잡았어. 그 다음에 토깽이, 토깽이 점사.
됐고.
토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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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깽이. 토깽이, 흑사풍님. 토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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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깽이. 자, 토깽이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왕사부 다시 왔네. 왕사부 다시 왔어, 왕사부. 자, 토깽이, 토깽이, 토깽이.
와,
자, 자, 왕사부죠, 왕사부죠, 왕사부죠.
와. 왕사부, 왕사부.
왕사부, 왕사부. 왕사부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잡았어, 잡았어. 그 다음 다시, 다시. 토깽이, 토깽이, 토깽이.
다시 토깽이, 다시 토깽이.
토깽이 점사, 토깽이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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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점사! 점사. 아, 이거까지 마무리를 못하네. 뒤에 실세양 다시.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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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흑사풍님 뒤에 견제. 자, 뒤, 뒤, 실세양, 실세양. 그렇지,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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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세양, 점사. 점사요, 실세양. 실세양, 점사, 점사. 아, 다른 사람 먼저 노릴 것 같더라.
아, 토깽이.
왕사부 다시 왔고요. 왕사부, 왕사부 점사, 왕사부. 왕사부 점사. 왕사부 점사, 점사, 점사. 왕사부 점사요. 왕사부 점사. 왕사부 점사. 왕사부, 왕사부. 잡았어, 잡았어.
됐고.
잡았어요. 토깽이는, 토깽이는, 토깽이 여기 있네. 토깽이, 토깽이, 토깽이.
토깽이, 토깽이.
그렇지, 그렇지. 토깽이 점사, 토깽이 점사, 토깽이 점사, 토깽이 점사, 토깽이, 토깽이, 토깽이 점사.
아, 토깽네.
정리했어. 다 정리를 했는데, 실세양 다시. 실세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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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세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실세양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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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왕사부 또 왔어요. 왕사부, 왕사부.
점사, 실세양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잡았고, 잡았고. 왕사부, 왕사부, 다시 왕사부.
왕사부, 왕사부, 왕사부.
왕사부 점사, 왕사부 점사요. 왕사부, 왕사부, 왕사부 점사, 점사, 점사. 왕사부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잡았어. 다시 잡았어.
잡아, 잡아, 잡아.
아주 잘했어, 지금. 얘들이 완전히 이성상실인데?
제대로 잡았어. 다시 다시 토깽이.
자, 또 토깽이, 토깽이.
다시 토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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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깽이.
토깽이, 토깽이, 토깽이.
토깽이, 토깽이. 토깽이, 토깽이, 점사, 점사. 나 도깨요, 도깨요, 도깨요. 그렇지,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제대로 잡았어, 지금 닐바님.
잡았어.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 얘들 완전히 무너지는데? 바로 못 오네, 이제. 바로 못 와. 왕사부 다시 왔어, 왕사부.
자, 왕사부, 왕사부, 왕사부.
왕사부 얼른 점사 체인 땡겨요. 날리고, 날리고.
왕사부, 왕사부.
왕사부 날려, 날려. 점사, 점사, 왕사부 점사. 나오시, 나오시, 나오시. 죽기 하네, 죽기 하네, 죽기 하네.
아.
왕사부 죽기. 왕사부 다시 왔어. 왕사부 바로 앞이죠? 이거 바로 앞이야. 점사, 점사, 체인 땡기고 날리고, 날리고.
좀,
점사, 점사, 왕사부 점사. 어시, 어시, 어시. 점사, 점사, 점사. 그렇지. 잡았어. 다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자, 왕사부 다시 잡고.
실패 아니야.
오늘 왕사부가 아주 <laughs> 아장나네. 저기 실상 땡겨, 흑사풍님.
실생 저 있네, 실생.
실상 느린 걸음으로 도망가지? 저봐, 저봐, 저봐.
자, 뒤에 조심하고.
뒤에 잘 봐야 돼요. 이쪽, 이쪽, 이쪽. 아니지, 아니지. 가라! 도망가라.
그, 나다쁘지 뭐.
자, 준비. 바람개비 텔 준비. 자, 응.
자, 와요, 와요, 와요. 다시 와요. 나무 뒤에 숨었어요.
아이, 버려. 저. 다시 오면 되지, 우리 뭐 빠졌다가 죽일 만큼 죽였잖아.
예, <laughs> 그 바람개비.
자, 오랜 바람개비 털.
바람개비.
오렌텔, 바람개비, 바람개비. 바람개비. 아주 잘했어요. <laughs> 지금 너무 잘했어.
다인, A 다인, A 다인.
다인, 다인, 다인. 자, 다인, 다인. 다인 점사, 점사.
다인, 다인, 다인.
날려, 날려, 날려. 점사, 점사, 점사. 점사, 다인 점사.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자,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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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
오버하지마, 오버하지마, 점사요. 오버하지마, 점사, 점사, 점사. 오버하지마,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자, 뒤에 마했어요, 마했어요.
오버하지마, 점사. 자, 앞에, 앞에.
마였어요, 마였어, 마였어.
아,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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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마였어요, 마였어.
파콜. 우측에, 우측에 개포동. 자, 개포동, 우측 개포동, 개포동. 우측, 우측. 우측 개포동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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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개포동 점사. 점사, 점사. 그렇지. 자, 잡았어, 잡았어. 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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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멸치, 바로, 바로. 멸치, 멸치. 그렇지. 아, 카미엘진 오지? 자, 한번 땡겨요.
아, 이거. 도망가라. 카미엘진, 카미엘진! 많이 오네, 많이 오네, 많이 오네, 많이 와. 파콜. 자, 파콜, back, back, back.
많이 안 왔는데?
파콜, 파콜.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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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laughs>
됐지? 됐어. 개준, 개준. 사거리 확보.
요즘이요.
개준 점사! 개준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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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잡았어, 잡았어. 지금 제대로 잡았어. 딴 거 못하고, 그지?
이렇게 맞나?
앞에 맞나? 자, 같이, 같이. 띄워, 띄워, 감히.
어디로, 일로야?
만나라며.
맞나, 어디 있는데?
그럼 뭐라고 그랬어, 지금?
아닌데.
뭐라고 그랬는데? 만나 있다는 거 아니야?
예, 아니.
아니야? 아, 앞에 많이 있나?
예.
캐릭 명이 팍골이네.
<laughs>
아니, 진짜 전문인가 봐. 팍골이. 응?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쪽 극참. 극참, 이쪽. 이쪽, 나 있는 쪽. 나 있는 쪽이요, 극참. Back, back, back. 극참 점사, 극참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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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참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아.
자, 점사. 아이, 잡긴 잡았는데. 감이 어때? 사는 거야?
예? 예? 예, 살았어요.
사는 거야?
예.
아니, 나 누군 줄 알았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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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월님.
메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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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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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요.
메르스. 메르스 점사.
야, 가쁜.
뒤에 또 오네. 오버하지마, 오버하지마. 오버하지마, 오버하지마.
아이, 씨발, 뭐야.
자, 오버하지마, 오버하지마.
데카르트, 데카르트, 데카르트.
데카르트, 데카르트, 데카르트. 데카로드, 데카로드 점사, 데카로드 점사. 데카로드 점사.
잡았고.
자, 먹고, 자, 먹고. 멸치, 멸치, 이쪽 멸치, 멸치 점사.
멸치,
멸치 점사요, 멸치 점사, 멸치 점사. 나오시, 나오시, 멸치 점사. 점사, 띄우고, 띄우고, 점사, 점사. 멸치 점사. 아, 다 죽이. 자, 이거 화력 집중해야 돼. 사거리 확보하고. 물량 먹고 버티면 우리가 한 캐릭 이상 딸 수도 있어요. 자, 점사, 픽픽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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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픽픽 점사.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자, 그렇게.
왼쪽, 왼쪽. 궁패.
꾹
자, 궁패. 스타풍님, 얼른, 얼른. 가미, 가미. 자, 궁패, 궁패, 궁패! 궁패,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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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점사, 궁패! 자, 그 다음, 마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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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점사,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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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파콜, 죽기, 신월님, 죽기, 죽기, 죽기.
만해, 만해, 만해. <laughs> 죽기, 죽기, 싫어.
스부님, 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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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됐어?
예, 안 죽였네, 안 죽었네.
다 된 거예요?
예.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요. 자, 흑사풍님 감히 팀킬러. 목표는 팀킬러. 땡기고 날리고 팀킬러 점사 사거리 확보, 사거리 확보. 자, 체인 땡기고 점사 팀킬러 점사 사거리 확보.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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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파콜 파콜 가지마 가지마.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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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파콜. 다 됐어요? 됐어?
예.
아주 잘했어요. <laughs> 아주 잘했어. 이 감각을 좀 익혀야 돼, 우리 엘도. 아주 잘했어. 자, 이 훈련이 아주 오늘 잘 되는데. 자, 네 파티를 뚫고 한번 또 가볼까? <laughs> 얘들이 자리 바꾸는 거 아니야? 바꿨네. 여기 개포동을 배치해놨어. 개포동을. 개포동이 설마 뭐 미사일 쏘는 건 아니겠?